번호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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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판 날라갈라요.
번호판 왜요? 달... 음, 됐다. 안녕하세요. 케이오입니다. 세 번째 목적지는 맥도날드입니다. 배고파서 맥도날드 한번 가서 간단하게 야식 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시죠. 사실 어제 오프닝을 한번 하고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제 뒤에 번호판이 나사가 하나 풀려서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촬영을 못하고 오늘 다시 새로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말해주시지 않으셨으면 몰랐을 거예요. 오늘도 어김없이 야간에 바이크를 타러 나왔습니다. 그런데 좀 제 오토바이가 바뀐 것 같지 않나요? 엘이디 등 뗐습니다. 아, 제가 엘이디 등이 불법인 줄 모르고 있었어요. 오토바이 타기 전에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때 찾아본 바로는, 찾아본 바로는 어, 낮바리가, 아니 밤바리가 낮바리보다 위험하다. 그러니까 밤에 오토바이 타는 건 위험하다 였는데, 그게 왜냐면 오토바이를 앞에 있는지 인지를 못하고 뒤에 있는 자동차가 와서 박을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야간이 더 위험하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아, 봤어요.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생각했죠. 아, 그러면 오토바이에 엘이디 등을 달아서 좀 오토바이를 밝게 만들자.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들이 내 오토바이를 잘 확인할 수 있게 밝게 비추면 되지 않을까? 하는 생각에 잘 찾아보지도 않고 엘이디 등 달려있는 거를 찾았죠. 그리고 엘이디 튜닝까지 할 생각을 했고요. 그 중고를 구매할 때도 어, 판매하시는 분께서 공식센터 출고할 때부터 엘이디 등을 달았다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어, 저는 당연히 엘이디 등이 불법 개조인지 몰랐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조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엘이디 등을 탈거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계기로 어, 제가 혹시 또 모르는 오토바이 음, 법률이 있을까 찾아봤는데 지정차로 제도라는 게 있더라고요. 지정차로 제도가 뭐냐? 오토바이는 지정된 차로에서 운전을 해야 한다 라는 법이더라고요. 편도 일 차선은 상관없고 편도 이 차선에서는 이 차선에서만, 편도 삼 차선에서는 이, 삼 차선에서만, 그리고 편도 사 차선에서도 이, 삼 차선에서만 다녀야, 다녀야 한다는 법이더라고요. 오토바이가 일 차선은 다니면 안 되는지 전혀 몰랐어요. 음. 그러면 좌회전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일 차선에 좌회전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.
알 수가 없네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편도 사 차선 도로인데 제가 지금 밟고 있는 삼 차선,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사 차선으로만 다녀야 한다. 지금은 삼 차선이 됐으니까 이, 삼 차선만 다녀야 한다라는 법인 거죠. 음. 근데 오른쪽 이 도로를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, 제 오른쪽 차선에는 뭐 불법 주차해져 있는 자동차들이 많아서 제 오른쪽 차선으로 다니다가는 위험할 것 같거든요. 제가 오토바이를 막 많이 운전해 본 건 아니니까 여러 상황을 어, 겪어해 보지는 못했으니까 제 그냥 예상하는 바로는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음, 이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오토바이를 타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여기 강변북로인데 이륜차가 지나가도 되는 건가요? 여기 적혀있네요. 지정차로 위반 단속이라고.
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사서 오토바이 타는 순간 배터리가 다 돼서 카메라가 꺼져버렸습니다. 마무리 인사를 하기 위해서 오토바이에 다시 앉았고요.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엘이디 달린 오토바이 영상을 올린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 앞으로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영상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